자, 건축도장기능사 준비물 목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업로드 영상을 하려고 이번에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하나하나 항목별로 체크를 제가 해드릴 테니까 해당 동영상을 보시고 그대로 준비를 하셔도 문제가 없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건축도장기능사 시험장에 가져가야 될 준비물은 평붓입니다. 근데 이 평붓의 경우에는 사실 이제 붓의 어떤 사이즈는 규격을 그냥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상관없는데 여기 이 수량은 일단 무시하세요. 네. 평붓을 수성용하고 래커용을 쓰기 위해서 이 건축도장기능사는 최소한으로 들어가는 붓이 몇 개냐면 10개를 원래 가져가야 됩니다. 10개. 좀 일단 알고 가세요. 최소로 가져가야 되는 개수가 평붓의 경우에는 10개 정도를 챙겨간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평붓의 크기는 내 마음대로. 네, 일단은 사이트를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옥션 쪽에 이제 뭐 사이트나 아니면 쿠팡 같은 데 들어가 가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평붓이라고 검색을 하면 준비물 목록에 이게 있습니다. 자, 평붓이라고 치게 되면 여기에서 주황 색깔로 된 붓이 있거든요. 제가 좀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자, 주황 색깔 붓에서 네, 이겁니다. 자, 실제 보시면 이걸 이제 보통 백붓이라고 하고 아니 페인트 붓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자, 여기에 보시면은 사이즈별로 네, 가격 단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가로폭이 얼마냐 이제 그 길이를 얘는 얘기하는 거고, 당연히 숫자가 크면 클수록 크기가 큰 붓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가격별로 본인이 확인해서 제가 그냥 권장하는 건 최소 원래 시험에서 쓰는 건 10개인데 그냥 넉넉하게 한 15개에서 20개까지는 챙겨가라고 합니다. 네, 이 정도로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그림붓이라고 있죠. 그림붓이라는 거는 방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에 보시면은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그림붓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술용 붓이라고도 얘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뾰족한 게 있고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평붓 형태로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 뭐 본인이 적절하게 아무거나 가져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걸 쓰시건 상관없지만 적어도 한 최소 넉넉하게 얘도 미술붓도 한 5개 정도 네, 5개 정도 이렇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종이 테이프가 이제 필요합니다. 종이 테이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마스킹 테이프라고도 하죠. 네, 같은 말로 마스킹 테이프라고도 얘기하는데, 자, 뭐 검색을 한번 해보죠. 일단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셔야 되니까. 이건 이제 다이소 같은 데 가도 많이 팔죠. 마스킹 테이프라고 해가지고. 네, 사실은 많이 이게 팝니다. 흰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거 있죠. 네, 이런 거. 이런 게 마스킹 테이프죠. 그래서 이게 얘는 길이가 짧고 얘는 길이가 길죠. 그래서 길이 긴 걸로 해서 마스킹 테이프 하나, 예, 준비해서 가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스킹 테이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필기구는 이제 뭐냐면 연필하고 볼펜입니다. 네, 그래서 연필이랑 볼펜 한 자루. 네, 뭐 연필 대신에 샤프를 가져가셔도 됩니다. 샤프. 네, 샤프를 뭐 챙겨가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연필 안 챙겨가고도 원래 가능하긴 합니다. 볼펜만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본인이 적절하게 하나씩 챙겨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빈통입니다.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자, 빈통이라고 써있긴 한데 오른쪽에 읽어보시면 종이컵도 가능하다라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종이컵을 한 줄 가져가시면 됩니다. 종이컵 한 줄. 네. 그래서 종이컵의 경우에는 여기 지금 보이시는 대로 한 줄 정도 챙겨가시면 되겠죠. 아무거나. 네. 뭐 가격 그냥 싼 종이컵 있잖아요. 그런 거 한 줄로 이렇게 챙겨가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퍼티용 판입니다. 그래서 뭐 퍼티용 판이라고 써있다 그래서 뭐 특별한 판이 원래는 있어요. 원래 보통 보면은 퍼티용 판이라고 해가지고 그 퍼티 작업을 전용으로 할 수 있는 그 판이 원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퍼티판, 보통 미장판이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하기도 하는데, 뭐 이런 거를 이제 챙겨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뭐 이거가 꼭 아니더라도 그냥 쟁반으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쟁반. 네. 쟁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쟁반 있죠? 이런 거. 아니면 여기 사이즈별로 이렇게 나와 있네. 네. 그냥 뭐 이런 쟁반 작은 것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퍼티를 여기다 담아서 물을 좀 섞어가지고 이렇게 퍼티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그냥 일반적인 쟁반을 그냥 챙겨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 이겁니다. 자, 다음에 주걱입니다. 역시 퍼티 작업을 하기 위해서 뭐 플라스틱 헤라를 가져가셔도 돼요. 네. 플라스틱 헤라.
네, 플라스틱 헤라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로 가져가셔서 그냥 퍼티 작업을 하셔도 네, 문제가 없다 이 뜻입니다. 보통 이제 퍼티를 큰 걸로 하시려는 분도 계시고 작은 걸로 이제 하는 게 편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뭐 작은 게 오히려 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큰 걸로 하게 되면 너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막 금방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걸로 하셔도 상관없다. 자, 그 다음에 철제자입니다. 자, 1000mm라고 여기 적혀 있죠. 그래서 철제자의 경우에도 이제 기다란 게 하나 필요한데, 네, 철제자의 경우에는 기다란 걸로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30cm 정도만 돼도, 아, 여기 1000mm 있네요. 네, 여기 보이시죠? 1000mm. 600mm짜리 가져가셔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300mm짜리도 상관없긴 해요. 왜냐면은 이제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 어디서 쓰는 거냐면, 철제자는 우리가 그라데이션 선긋기 할 때, 네, 그라데이션 선긋기 할 때 일단 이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이제 대각선이죠. 대각선. 그때 선긋기 할 때 이걸 쓰기 때문에 철제자 하나는 가져가시는 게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삼각자입니다. 뭐 30cm로 이렇게 돼 있기도 한데, 네, 이런 걸로 해서, 네, 하나 챙겨가시면 되죠. 이건 뭐 작은 걸로 가져가셔도 되고, 예, 하여튼 뭐 삼각자 모양으로 돼 있는 걸 하나 챙겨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보통 이제 집에서 안 쓰시는 행주 같은 거, 예, 행주를 하나 뭐 가져가시면 되겠죠. 행주. 네, 뭐 이런 거 행주죠. 네, 이런 거 하나 그냥 챙겨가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헤어 드라이기. 네, 드라이기죠, 드라이기. 자, 드라이기 이거죠. 네, 이런 거 드라이기 하나 챙겨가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 규격이 나와 있습니다. 1800W 이하 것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여기 보충 설명 적혀 있으니까 꼭 드라이기 소비 전력 한번 확인하시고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신문지는 한 10장 정도 보통 챙겨갑니다. 네. 그래서 신문지 10장 챙겨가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교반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뭐 하는 거냐면 여기 옆에 보충 설명 적혀 있어요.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제 뭐 보통 나무젓가락 뭐 일반 편의점 같은 데에서도 그냥 몇 개 그냥 공짜로 쓸 수 있게 진열을 해 놓죠. 네, 그래서 뭐 이런 나무젓가락, 네, 이런 걸 챙겨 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이스크림 스틱이 있습니다.
네, 아이스크림 스틱이라고 해서 원래 이제 이 원목바라고 해가지고 이거죠. 이거 아이스크림 바, 이거를 챙겨 가셔도 돼요. 뭐 이게 더 편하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편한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 칼입니다. 이제 테이프를 붙이고 나서 나중에 자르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커터칼, 네, 커터칼 하나 챙겨 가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커터칼 하나, 네, 지금 보시는 대로, 네, 이런 커터칼 하나 챙겨 가시면 되겠죠. 자, 다음에 이번에는 방진 마스크인데 사실 꼭 방진 마스크가 아니어도 됩니다. 어차피 지금 요즘 시즌에서는 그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 때문에 그냥 KF94 마스크를 쓰시고 어차피 시험을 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마스크는 어차피 뭐 이미 일상적으로 착용을 많이 하니까 그냥 아무 마스크나 가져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컴퍼스인데, 컴퍼스의 경우에는 필요가 없습니다. 컴퍼스는 안 가져가셔도 돼요. 컴퍼스 대신에 가져가시면 좋은 게, 여러분들도 이미 뭐 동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도형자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도형자. 자, 도형자라고 하는 것은 여기 지금 이미지 검색해서 딱 보시는 대로, 네, 이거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 여기에 보시면 30번 동그라미하고 10번 동그라미 원이 있는데 그 두 개를 이제 그 글자 도안할 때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글자 도안할 때 그 울산이라든지 뭐 서울이라든지 강원이라는 글자는 이응이 들어가잖아요. 그 이응 글자를 해결할 때 이 도형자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컴퍼스는 필요가 없습니다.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구 콘센트 하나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헤어드라이기를 연결해서 드라이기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벽에서부터 코드를 연결해서 리드선을 뽑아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2구 콘센트 하나 챙겨가시면 되겠죠. 네, 보통 멀티탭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2구 멀티탭짜리를 하나 가져가시면 된다. 그래서 여기 뭐 규격별로 나와 있죠. 2구짜리, 뭐 3구짜리, 뭐 4구짜리 이렇게 있는데, 이게 미터 수는 뭐 대략 한 2m 정도? 네, 뭐 2m짜리 뭐 저기 하시는 거 길이로 가져가면 되겠죠. 규격 좀 자세히 볼까요? 뭐 멀티탭 어떻게 생겼는지 뭐 다 아시니까. 네. 2구짜리 멀티탭 뭐 하나 맞는 걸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얘 말고 기다랗게 빠져 있는 거 있을 텐데. 아, 이거다. 네.
이 규격 보면은 3m짜리라고 있어요. 이거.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근데 이거는 이제 5구짜리고 2구짜리인데 이 길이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걸로 해서 하나 챙겨 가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시험에 필요한 준비물은 다 가져가게 됩니다. 예. 이 지참 준비물 목록은 응시표 여러분들이 그 시험 예약하시게 되면 응시표 뽑는 그 두 번째 페이지, 2번 페이지인가 3번 페이지에 준비물 목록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 표가 같이 인쇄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있는 걸 한 장 출력을 하시던지 해가지고, 아니면 스마트폰에 이 응시표를 아예 PDF로 저장을 하셔서 하나하나씩 1번부터 마지막 번호까지 필요한 준비물 목록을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빠짐없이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겁니다. 최근에도 이제 시험 보러 가시는 분들이 항상 이거를 빼먹으셔가지고 시험장 퇴실 조치 당하는 경우가 있는데, 신분증을 반드시 챙겨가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무조건 필수입니다. 필수. 예, 신분증은 당연히 가져가야 됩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 신분증 중에 이제 인정이 되는 거는 주로 이제 외국인 등록증. 이거는 이제 H2 비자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D2 비자이시거나, 아니면은 F1 비자이시거나, 예, 이런 분들, 아니면 이제 C38 비자의 경우에는 여권이죠. 네, 여권도 인정이 되고요. 대신에 기간이 만료 안 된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운전면허를 취득하신 분들은 운전면허증도 당연히 인정이 되겠죠. 네, 이런 게 인정이 되고, 그 다음 이제 각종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 기능사, 산업기사 이런 자격증들 다 인정이 되겠죠. 참고로 인정되는 신분증 목록에 대해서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막 잘 모르셔서 오락가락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화면을 좀 띄워서 찾아드릴게요. 자, 공지사항 쪽에 보시면 원래 인정이 되는 신분증이 별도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한번 검색을 해보죠. 네. 국가기술 자격검정 인정 신분증 해가지고 21년 9월 달에 올라온 게 있네요. 네, 이겁니다. 딱 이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자료. 자, 여기 주민등록증이라고 여기 적혀 있죠. 주민등록증 인정되고요. 운전면허증 경찰청에서 발급된 거 인정되고요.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증도 인정이 됩니다. 여권도 인정이 되고 공무원증 전부 다 인정되고요. 그 다음 장애인 등록증도 역시 인정이 됩니다.
그 다음 국가유공자증 인정되고요. 그 다음 뭐 국가기술자격증, 뭐 산업인력공단이라든지 뭐 대한상공회의소 이런 정부기관에서 직접 시행하는 종목에 합격을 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계신 분들, 그래서 그런 자격증들도 인정이 된다. 단 주의사항, 여기에서 ITQ나 이런 거는 인정 안 됩니다. 뭐 ITQ 자격증 이런 거는 인정 안 돼요. 네, 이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수상 레저기구, 뭐 조종사 면허증, 그래서 해양경찰청에서 발행된 거, 네, 전부 다 인정이 된다는 얘기고, 이제 기능사 종목인 경우에는 초등학생도 응시를 할 수가 있겠죠, 대상으로. 예, 원래 학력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증, 대신에 학생증은 여기 제반상 제약 조건이 좀 자세히 좀 나열되어 있는데, 사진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생년월일도 적혀 있어야 됩니다. 생년월일. 좀 확대해서 보죠. 자, 확대해서 보죠. 예, 생년월일도 이게 적혀 있어야 되고, 이름도 있어야 되고요. 학교장 그 도장이 찍혀 있어야 됩니다. 도장 마크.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다 기재가 돼 있는 학생증만 신분증으로 인정이 된다라는 좀 까다로운 조항이 있으니까 꼭 잘 체크하시고, 여기 중에 하나라도 뭔가가 누락돼 있는 거는 절대 학생증으로 신분증을 사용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시험장 퇴실 조치 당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 좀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자격증용 이제 신분 확인 증명서라 그래서 초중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뭐 이런 신분 확인 증명서를 별도로 서류를 만들어서 가져갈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이제 공단 측에서 아마 제공을 하는 걸 겁니다. 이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그래서 좋은 건 뭐냐면, 그 이제 이거 학부모님들도 알고 계셔야 되는데, 기능사 시험 보러 가실 때 가장 중요한 건 청소년증을 그냥 가까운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 뭐 동사무소라고도 예전에 얘기하죠. 거기에서 청소년증을 발급을 받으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청소년증을 발급받아서 뭐 국가기술 자격시험이 됐건 어떤 자격시험을 보러 가건 시험 보러 갈 때 신분증으로 활용하시면 된다. 예, 이게 가장 편합니다. 하나 발급받으시는 게 제일 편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얘기하는, 아까 얘기했던 이런 거죠. 산업인력공단에서 발급된 자격증들 다 인정해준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이렇게 뭐 다 됐고요. 네, 군인분들은 당연히 뭐 군인 신분증 있을 거고. 자, 외국인분들은 이제 외국인 등록증. 제가 아까 얘기했죠. 뭐 H2, 그 다음에 뭐 F1 비자, 뭐 그 다음 D2 비자, 예, 아니면 C38 비자, 이런 어떤 본인이 체류하고 있는 비자에 그 해당하는 경우, 뭐 외국인 등록증이 없는 경우에는 여권이라도 챙겨 가셔야 된다 이거죠. 여권. 여기 여권 써 있죠? 예, 이거는 외국인 분들도 해당되는 거니까. 자, 다음에 이거는 이제 원래 F4 비자를 취득하신 분들 중에 또 이제 추가로 기능사 시험을 보시고자 할 때는 당연히 F4 비자증도 인정이 된다 이 뜻이겠죠. 네, 그 다음에 이게 영주증을 아예 가지고 계신 분들, 네, 이렇게 신분증을 인정을 해주겠다 이 뜻입니다. 이건 뭐 다 법무부에서 이거 발급해 주는 거니까 당연히 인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신분증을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실제로 그 최근인데, 네, 오늘 며칠인가요? 네, 10월 28일이죠. 그 상시 시험을 보러 가시는 분들 중에 이 신분증을 안 가져가셔가지고 시험장에서 퇴실 조치되신 분들이 실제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항상 그 시험 보러 갈 때는 신분증은 필수입니다. 필수. 예, 신분증 안 가져가면 퇴실 조치 당합니다. 네, 강제 퇴실 조치되기 때문에 꼭 반드시 챙겨가셔야 된다라는 걸 강조드리면서 전체적으로 건축도장기능사 준비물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쭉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